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만제박입니다. 이거 전에 이십오 단계를 이십오 단계 깼는데요. 여러분이 하기 전에 일단은 하나씩 만드는 건데요. 헛, 아, 또, 음, 아, 뭐야. 이거, 이거 뭐야? 딱딱딱. 오! 내 모르는데 맞았어. 광고. 음, 뭐야, 너 그냥 태어난다. 응? 나는 그림을 그럼 당신은 뭐? 다리나. 뭐냐? 오늘 한 삼, 사 분까지 하고 끝냅시다. 이는 언제?
어? 아니다. 삼 분까지 하고. 여러분 재밌었나요? 오늘 게임은 게임. 몰라 몰라. 무시당 무시당. 오늘 게임은 게임. 헐크 만 지우고 모시당 모시당 게임이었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빠이염.